안녕하세요, 만두찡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스트레이키즈 팬미팅 가는 날 아침이에요. 제가 어제 이렇게 오늘 만나는 스테이분들 드리려고, 아 여기 이게 누구야? 리빗이 달려있어가지고 이렇게 젤리랑 초콜릿이랑 뭐 포카랑 핫팩이랑 이렇게 챙겨놨어요. 근데 몇 개 없어요. 한 스무 개? 근데 너무 무거워요. 무거워서 빨리빨리 드리고 짐을 줄여야겠고요. 천안에 핸디버스를 신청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첫째 날만 핸디버스가 취소가 됐어요. 그래갖고 천안 스테이분들이 콜밴 타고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다 모르는 분들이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떠들어놔야 돼요. 팬미팅 가서 만나요, 여러분. 나는 괜찮아. 뭐야?
아, 안 돼!
사람 엄청 많아요, 스테이존에.
줄 거야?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빨리 짐을 줄여야 돼가지고. 음, 꽃향기 되게 좋다. 나 같아.
싸늘하다.
저희 누나가 표정이 별로라서 진짜 많아. 지금 이거 받았어요. 이거 스테이 선물 받아서 구석에 앉아있어요. 뭐뭐 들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장미꽃이랑 이렇게 스티커 들었고, 이건 뭐지? 포토카드 들었네요, 이렇게. 응? 이렇게 손편지도 들었다. 또 이 가방.
사랑이요.
음, 오늘, 오늘을 위해서 다이어트 했어. 누나도 오늘 드레스 코드에 맞게 코디를 잘했네. 하늘색과 아이보리와 예쁘다. 는 자석 지니렛이고요. 잠바가 아이보리가 아니라 누렁이 색깔인데요.
아니, 아이보리인데요?
누렁이 색깔인데요. 누렁이 색으로 잘못 약간의 미스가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예뻐. 깔끔해.
이번 팬미팅 뭐시기냐? 그 드레스 코드가 아이보리 하늘색이잖아. 그래서 아이보리 이렇게 샀어. 어때?
어, 이뻐.
예쁘지?
어.
샀고, 근데 생각보다 추울 줄 알고 걱정해서 여기가 너무 더워서 나시를 입어도 될 정도야. 그리고 그 하늘색 가방은 또 다이소에서 급히 질렀어요. 싸게 놀고 있고요. 리노, 리노 인형이랑 리노 포카랑 리노 증명사진이랑 여기 핸드폰에도 리노가 달려있고요. 리빗, 리빗이 달려있고요. 리노, 이것도 리노예요. 또, 아, 이거 스테이 팔찌. 리노 악기 아니에요.
이쪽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꺼져!
촬영 도중에
촬영 도중에 쫓겨난 이슈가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어, 아까 그분이 또 오셨네요. 빨리 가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포토존인 것 같은데 팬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패스하도록 할게요. 줄이 진짜 길어. 누나, 나 스트레이키즈 멤버 같은데 않아? 나 마치 꼭 스트레이키즈 멤버가 된 것 같아.
명예훼손에 모욕죄로 걸어줄까?
옆에서 꿀리지 않니?
꿀려.
<laughs> 나 저기 안내 직원이 와서 나 잡아가는 줄 알고 <laughs> 떨미 이렇게 잡혀서 끌려가는 줄 알고.
그렇다면 행동 똑바로 해 이제부터!
여러분 집에서 물 많이 드시고 오세요. 이렇게 편의점 줄도 이렇게 길거든요. 자, 여러분 물 많이 먹고 오세요. 저는 지금 연가시 상태에 있습니다.
너 아직 공연 전인데 지쳤어?
아니, 안 지쳤어.
근데 눈이 초점이 없는데?
응원봉이 없어져서 제가 응원봉, 응원봉이 없어져가지고 너무 놀랐는데 어떤 여자분은 가방 안에 <laughs> 말 돌리지 마시고요. 법정에서 뵙죠. 음.
너무 귀엽다.
그치?
나도 찍어서 줘.
같이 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네, 안녕하세요. 저희피의 뚱냥이 이름입니다. 인정해야죠.
지금도 배가 터질 것 같아. 어, 아... 뚱, 뚱냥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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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냥이라니!
세상 가장 푸른 그런 날이 오길 꿈꾼다.
아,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Yeah, life is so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누나 어떤 무대가 제일 좋았어?
나 근데 바꿔서 하는 거가 제일 재밌었어.
그치? 나 깜짝 놀랐어. 아니, 필릭스가 갑자기 그 Hold My Hand 옷 입고 나서 저거 뭐야? 이랬는데 Hold My Hand 불러서 근데 되게 잘 불렀지?
어, 아니 다 잘했어.
어, 그치? 근데 현진 왜 이렇게 잘생겼어? 친구 같아. 현진 너무 잘생겼어. 뭐야? 무슨 씨지같이 생겼어. 뭐야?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왔어. 진짜. 아, 나 그냥 응.
노잼, 노잼이라.
오늘 어떤 무대가 제일 인상 깊으셨어요? 깊으셨어요?
저 그 용복이 그
아, Hold My Hand.
네.
어, 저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